반갑습니다. 주식계 희망전도사 부의화신입니다. 자, 오늘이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입니다. 오늘 화요일장이었고 오늘 지수는 상당히 좋았습니다. 지수가 상당히 올라서 어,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. 한 너무 시장에 많은 종목이 급등을 해서 육백 종목, 오늘 지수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한 오백 종목, 육백 종목 정도는 오른 것 같습니다. 봐야 될 관심, 이제 그 사람들 관심을 가지면서 매수했는 게 한 육백 종목 정도 될 거다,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백 종목만 추려가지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백 종목을 추-, 어, 추린 이유는 시장에 제일 관심이 많고 이슈가 제일 좀 핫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종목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이 그 중에 백 종목 추려낸 겁니다. 오늘 지수가 많이 올랐는데요. 근데 한 번쯤은 바꿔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지수가 많이 올랐다가 과연 오늘 수익 낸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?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거든요. 지수가 어제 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오늘 팔 퍼센트 올랐으면 수익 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조금 단기 매매, 그러니까 단타를 치지 않, 하루 이틀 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잘 하는 사람들이 많을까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을까, 저는 그걸 늘 생각하거든요. 어제 시장에, 오후 시장에 주식이 급락했을 때 그때 산, 매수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오늘 수익입니다. 그러나 어제 오전에 매수해놨다면은 과연 그 사람 주식이 수익권에 들어왔을까? 오늘은 어제 칠 퍼센트 빠졌지만 어제는 칠 퍼센트, 근데 어제 빠진 것보다는 오늘 지수가 덜 올랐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보면은, 그런 생각도 해보면은 과연 어제 오후에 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었지만, 그러나 그 전에 사놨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오늘 아무리 지수가 올랐고 종목이 많이 올랐다 해도 본전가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집니다. 물론 시장의 이슈나 테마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충분히 수익이나 이런 게 나왔을 수도 있지만, 그게 아니라면, 그게 아니라면 모두가 수익 나지는 않았을 것이다. 그래서 단기 매매가 좋을 수도 있고 단, 안, 안 좋을 수도 있고, 주식은 늘 장단점이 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, 어, 세 시 이후에 장이 끝나가기 직전에 샀는 같은, 샀는 경우에 많은 수익을 냈을 거다. 그렇게 생각하고, 주식은 정답이 없다. 늘 얘기하지만 저는 주식은 정답이 없고, 어, 주식은 백 퍼센트 확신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주식은 백 퍼센트 확신을 해서는 안 되고 정답이 없습니다. 모든 주식의 기법이 정답이 없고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습니다. 갑자기 급락했을 때 누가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는 거죠. 갑자기 급락했을 때. 갑자기 급락했을 때 무섭다고 기다린 사람들, 기다리는 사람들은 오늘, 오늘 수익을 많이 못 냈을 거고, 오히려 급락했을 때 장 끝나기 직전에 아니야 내일 장에 도박 한번 해보자 이래서 들어간 사람들이 오히려 수익을 많이 냈을 수도 있습니다.
미리, 미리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예측은 어, 해도 상관없지만 그 예측이 잘못됐을 때 대비, 대비 또한 하는 게 주식이고 그게 사이먼 기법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들은 내일 또 아마 등락폭이 심할 수, 단기간 등락폭이 심한 거고, 지금 사람들이 시중에, 시중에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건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, 삼중우일 겁니다. 삼성중공업 우가 지금 아마 시장에 가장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몇 년 사이에 그만큼 주식이 급등한, 단기간에 급등했는 종목은 아마 없을 거로 보고 있는데, 제가 이십만 원대 할 때 그게 심, 그, 조금 그 종목을 조금 관심 있게 봤었는데 지금은 오십만 원 하더라고요. 연일 계속 상한가 가고 있어가지고 아마 그게 최근 이, 삼 년, 최근 이, 삼 년 안에 아마 그게 단기간 제일 많이 갔을 겁니다. 물론 길게 가는 종목도 있어요. 길게 이제 오십 퍼센트씩 뭐 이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가는 종목이 있어요. 뭐 이 년 안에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안 갖는 종목은 없, 없는 게 아니라 단기간 안에 이 주 만에 천 퍼센트 갖는 종목은 이 년 안에 없다는 거죠. 이 년 안에 없었다는 거예요. 최근 이, 삼 년 안에 이, 이 주 만에 천 퍼센트 간 종목은 거의 없다. 근데 그게 딱 한 이 주, 이 주 정도 됐을 거예요. 일월, 유월 일일부터 유월 달 들어와서 이제 갔기 때문에 계속 상한가 갔기 때문에 아마 그 종목이 지금 최고, 한번 볼까요? 어, 말 나왔는 김에 오늘 얼마 하는지 한번 보자. 지금 요 종목인데, 지금 보고 계신 요 종목이거든요. 오늘 오십, 오십칠만 원 찍었잖아요. 그럼 요게 출발할 때가 이 자리거든요. 오만 사천 원짜리. 오만 사천 원짜리. 그러니까 유월 일일 날 딱 매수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유월 일일 날 딱 매수를 했다면 지금 딱, 어, 십육 일 만에 유월 일일 날 딱 매수했는 사람이 십육 일 만에 지금 딱 수익이 천 퍼센트 났습니다. 엄청나죠? 십육 일 만에 천 퍼센트 수익 냈다. 그러니까 이, 이 정도 짧은 기간 안에 수익 냈던 게 수익 났고 급등했는 종목이 지금 없었다는 거죠. 한 몇, 최근 몇 년 사이에는. 그래서 더더욱 이제 이슈화가 되고, 어, 사람들이 더더욱 많이 보고 있다. 제가 이십만 원 할 때 이제 정지 먹었을 때 이걸 봤었는데 요 자리에서 한번 얘기했었거든요. 요게 아마 유월 팔일이나 그쯤 유월 팔일, 팔일이나 구일 방송을 보시면은 아마 삼성중공업우를 얘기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부의화신했습니다. 모두들 희망을 가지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